아, 안녕하시와요. 여러분들과 함께 꾸며가는 유튜버 아오니입니다. 오늘은 이제 섬을 갈아엎으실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섬꾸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를 탄탄히 잘 해놓으면 그만큼 실패 확률도 줄어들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주로 제가 섬을 갈아엎기 전에 하는 준비 과정들을 순서대로 정리해봤어요. 그럼 다 같이 보러 가실까요? 요병! 첫 번째, 제일 중요한 마음 다잡기. 섬을 꾸밀 때 조금씩 텀을 두고 섬을 수정해 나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는 한번 섬을 꾸밀 때 모든 구역을 다 갈아엎어요. 그래서 저는 한번 갈아엎을 때 마음가짐을 크게 먹어야 하는 편입니다. 섬 전체를 갈아엎을 경우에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지금 섬을 완전히 갈아엎기로 마음먹으셨다면 섬을 다시 꾸밀 만한 여유로운 시간이 있는지, 포기하지 않고 할 자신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물론 섬을 꾸미는 방법과 속도는 다 다르다는 점, 남들과 비교하기보단 나의 소신대로 잘 할 수 있을지를 고민해보세요. 자, 이제 마음을 먹었으니까 주민에게 통보를 해줄게요. 두 번째, 컨셉 잡기. 핀터레스트, 트위터, 카페, 꿈번지 등 다른 유저의 섬들을 보고 자연풍, 유럽풍, 시골풍 등등의 컨셉을 정합니다. 저는 이번에 자연풍 중에서도 나무가 많은 숲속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조금 더 아기자기하게 꾸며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꿈번지가 정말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아직 컨셉을 못 정하셨다면 유명한 꿈번지 다섯 개만이라도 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컨셉을 정했다면 이제 어떻게 꾸밀 것인지 참고 사진을 저장합니다. 다양한 사진들을 모을수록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겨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박물관, 캠핑장, 주민집터 등등 다양한 장소를 최대한 많이 저장해두고 참고해가면서 꾸며주는 편이에요. 세 번째, 구역 정하기. 구역에 대한 계획 없이 시작을 하면 생각보다 넓은 땅을 보고 포기 욕구가 막 솟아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main viewpoint와 건물들의 위치 등등 대충 큰 구역들은 미리 정해놓는 편이에요. 저는 마음에 드는 참고 사진들을 보면서 위치를 잡아주는 편인데 참고 사진을 완전히 따라하기보단 섬의 여건에 맞추어서 조절해줍니다. 네 번째, 무주식을 통한 자금 확보. 다리와 비탈길 설치, 그리고 건물을 옮기거나 카탈로그를 주문하는 비용 등등 섬을 꾸밀 땐 생각보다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무주식을 통해서 미리 돈을 확보해주는 편이에요. 여유롭게 육백만 벨 정도 채워주면 다 꾸미고 나서 이백만 벨 정도 남더라고요. 다섯 번째, 창고 정리하기. 섬을 정리하기 시작하면 창고가 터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져요. 그래서 필요 없는 가구들은 정리를 해줍니다.
여섯 번째, 섬 정리하기. 섬을 정리하는 방법에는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전부 엎고 시작하기, 그리고 부분적으로 엎어가며 꾸미기. 전부 엎고 시작하는 방법은 기존에 있는 섬 형태에 구애받지 않고 꾸밀 수 있는 제일 깔끔한 방법이에요. 하지만 나무와 같은 식물들과 절벽, 그리고 강줄기까지 밀어버리면 없애는 시간도 시간이거니와 또다시 절벽과 강줄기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꾸미는 시간 자체가 왕창 늘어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이 방법은 준비 시간도 길어지고 꾸미는 시간도 길어지는 매우 비효율적인 방법인 것이죠. 게다가 절벽과 강줄기 형태를 만드는 것이 제일 어려운 과정이기 때문에 특히 동린이 분일수록 다 밀더라도 최소한 강줄기와 절벽 형태는 놔두고 시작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반면에 지금 꾸밀 공간 정도의 땅만 조금씩 엎어가면서 부분적으로 꾸며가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방법은 시간적으로 제일 효율적인 방법이지만 자원을 기존 공간에서 끌어다 쓰기 때문에 꾸미는 과정에서 섬이 조금 복잡하고 더러워 보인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그리고 기존에 있는 절벽과 강줄기 형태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는데 영향을 너무 많이 받게 되면 기존 섬의 형태와 크게 달라지지 않는 결과를 맞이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 방법으로 색다른 viewpoint를 찾은 적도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섬 형태의 영향을 받는다는 게 꼭 단점만은 아니라는 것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떻게든 나한테 편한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는 부분적으로 엎어가면서 꾸미는 편이에요. 일곱 번째, 공터 만들기. 대충 섬 정리를 마쳤다면 적당한 넓이의 공터를 확보해줍니다. 이 공간은 꾸미는 동안에 건물들을 옮겨놓거나 자원을 증식시켜주는 공간이에요. 기존 섬에 있는 자원을 끌어다 쓰는 것에는 한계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 공간에서 여유 자원을 확보해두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기존 섬이 유럽풍이었는데 자연풍으로 변경을 한다면 심어야 할 나무 개수가 많아지겠죠. 그러니까 이 공터에 나무를 크기별로 미리 심어두고 필요할 때마다 훔쳐 쓰는 거예요. 저는 낮은 나무도 미리 심어줄게요. 근데 꽃들은 너무 많아가지고 증식되지 않도록 해변에다가 심어줄게요. 증식이 필요한 꽃들은 이 공터에다가 심어주면 되겠죠. 여덟 번째, 카탈로그 주문. 그리고 카탈로그 주문도 해줍니다. 특히나 컨셉을 바꿀 경우엔 필요한 가구가 많아지겠죠. 저장해두었던 사진을 참고해서 필요한 가구들을 미리미리 주문을 해줍니다. 아, 참고로 편지는 삼백 통 이상 쌓이면 안 읽었더라도 오래된 순서부터 사라지니까 조심하세요. 아홉 번째, 일요일 오전으로 타임 슬립. 이 모든 것이 완료되었다면 일요일 오전으로 타임 슬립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간엔 무판이가 오기 때문이죠. 무판이가 파는 무를 먹으면 한 번에 열 칸이 채워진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이렇게 일요일 오전에 접속을 해서 무를 사놓고 섬 꾸미기를 시작하면 효율적이더라고요. 저는 한 번 살 때 백 모 정도 사는 편이에요. 무까지 샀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섬 꾸미기를 시작하면 되겠네요. 저는 천천히 꾸미면서 이번 여름 안에 섬을 완공할 계획이에요. 이 공간들을 만들어가는 과정도 계속 영상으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 여러 팁들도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봐요!